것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이천이십 년인가 번 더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 메시지를, 또 에베소서를, 어, 메시지를 통해서 거기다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어, 세 번 하고 네 번째 하는 것이 됩니다. 에베소서를 하면서, 어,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계획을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이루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셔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하셔야만 하는지, 또 우리는 그 일에 동참해야 하는지 하는 것을 함께 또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이제 에베소서가 나옵니다. 에베소에 바울이 도착하여서 거기에 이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갔었는지 아니면은 어, 예수를 다른 사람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지만은 이미 거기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있었고 또한 예수를 믿는데 어, 아직 어, 성령을, 성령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발생합니다. 또한 이 복음을 전할 때 핍박이 있어. 또, 어, 이 복음을 전하다 보니 여기에 있는 신전들, 또 신전에 있는 물품들, 아데미상이란 이 풍요의 신, 유방이 많이 달리는 여자, 여자 신, 그것들을 판매, 조각을 해서 판매하는 사람들, 이익을 챙기고 있는데, 어, 복음을 전하니까, 어, 이익을 챙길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 삼 년 동안 머물러 있으면서 아시아에 있는 사람, 지금 터키, 지난주 고린도전서를 하면서 튀르키예에 있는 지역이 아시아였다. 그리고, 어, 흑해 쪽에 있는 게 본도였고 그 밑에가 이제 갈라디아 지역이었어. 그 다음에 이쪽 왼쪽에 있는 부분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있는 것을 봅니다. 계시록에 나온 일곱 교회에서 이제, 예, 그래서, 어, 에베소에서 이제 바울이 삼 년 동안을 머물러 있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장을 할 때 보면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중에 밀레도에서, 어, 장로들을 불러가지고 에베소를 들어가지 않고 불러내어서 마지막에 부탁을 하고 가는 것은 끝납니다. 그래서 에베소에서 한 삼 년 동안 있었다고, 삼 년 동안 너희를 가르쳤다라고 이렇게 고백함으로써 한 삼 년여 동안 머물러 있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베소에서 있는 이 삼 년여 동안에 복음의 전초 기지를 만들었어요. 지금도, 어, 이제 사역들을 하고 가면 선교사들의, 선교사님들이 해외 사역을 하면은 어떤, 어, 한 나라에 가기도 하지만은 그, 어, 중심의 지역에서, 전초 지역에서 각 나라들을, 어, 제, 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어, 어, 지원할 수 있는, 또, 또 커넥션 역할할 수 있는 그런 전초 기지들을 많이 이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바울도 에베소 교회가 유럽과 아시아에 또 이 지역에 넘쳐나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어, 어, 전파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어, 어, 사도행전 십구 장과 이십 장을 읽어보시면서 에베소에 대한 어, 내용들을 좀 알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에 있는 것은 바울이 삼 차 여행 때 에, 있는데 오십삼 년에서 오십팔 년 정도까지 여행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여행하는 가운데 에베소에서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어, 보냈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에베소에 머물면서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에베소로 와가지고 고린도의 근황들을 어, 전해줄 때 거기에 이제 편지 써가지고 보내서 그들에게 전달하는 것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전달된 그리스도, 고린도에 보내는 첫 번째 편지를 지난 토요일까지 전부 봤습니다. 그들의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근데 지금 에베소도 뭐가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베소에 머무른 시기가 한 오십삼 년에서 오십오 년인데 어, 한 칠, 팔 년에서 많으면 십 년 정도 지난 상황에서 로마에서 이제 에베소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때가 로마에 이제 바울이 첫 번째 감옥에 갇혔을 때 옥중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 감옥에 썼다. 그래서 옥중서신을 하는데, 또한 에베소서를 어, 기록을 바울이 했을까? 논의가 참 많이 있고, 또 이 편지가 에베소에서 보내진 것인가? 왜냐하면 어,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이렇게 대괄호를 쳐가지고 에베소에 보내, 사람들에게 보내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어, 어, 제일 가까운 사본들 중에는 없다가 어, 점점 뭐 중간점 오다 보니까 이, 이 편, 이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걸 봅니다. 그런데 이제 어, 과연 이게 에베소의 편지일까? 그러다 보니까 또 학자들은 그냥 에베소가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 아니면은 그냥 전체적으로 회람할 수 있는 뭐 편지였다. 또 이렇게 생각하고, 또 시기도 다릅니다. 또 장소 다릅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어, 어, 나중에 에, 이 예루살렘에서 갔다가 가이사랴에서 갇혔을 때 이 년 동안, 이, 삼 년 동안 있으면서 그때 보냈을 것이다. 또 이런 추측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러나 대개적으로 다 우리 로마의 감옥에 갇혔어요. 가택연금을 당했을 때 에베소를 거기에 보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이 서신의 목적이 있습니다. 아, 뭐, 어, 책들 또 성경책에 또 이렇게 우리 뭐 새번역 보지만은 그 잘 안 돼. 개역개정이라 보면은 어, 다른 성경책들 보면은 거기에 이제 뭐 기록연대, 수신자, 뭐 기록자, 목적 뭐 다 이렇게 나옵니다. 뭐 신학적인 내용도 나오고, 왜냐하면 그 제공들을 다 해줌으로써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보고 또 어떤 걸 또 알게 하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한 다섯 가지로 생각을 해봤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어, 뜻으로 이루어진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원. 그래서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지역교회 구성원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 바로 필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주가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인과 머리가 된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전인격적인 관계와 질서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한 교회의 지체들과 그 지체들의 연합, 하나 한 몸이 되어졌고 한 사귐이 되어졌고 한 지체가 된 이 몸으로 예수 그리스도 지령을 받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어, 교회의 역할, 교회 역할, 그리고 이 교회들이 음, 이제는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 이 교회들의 일, 연합과 일치, 그리고 이 모두 우주 만물의 연합과 일치, 그래서 마지막에 통일된 이 상황을 전하고 싶어하는 것이 에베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오늘은 일 장 일 절과 이 절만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에베소에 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이 편지의 내용들은 서신의 첫 번째 인사말들입니다. 저는 특히 바울은 자기가 사도됨을 강조하면서 인사말들을 잘 넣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이, 이 세상에 있는 어, 문학의 편지 문학의 편, 이, 어, 어떤 구성들입니다. 어, 우리도 뭐 요즘은 거의 뭐 편지 형식으로 써보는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이제 편지를 많이 쓰고 살았습니다. 어려서부터, 어, 아주 어려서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아버지가 불러주는 대필의 편지, 형들, 형님들에게, 군대 간 형님들, 서울에 사는 형, 형님들에게 편지를 쓰는 것, 대필. 또 이제 내가 나를 통해서 직접 쓰게 하십니다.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쓰게 하시는 아버지가 저에게 글을 못 써서가 아니라 훨씬 아버지가 빨리 씁니다. 쓰지만은 나로 하여금 편지를 쓰게 하고 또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내가 형제 간의 우애, 형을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을 굉장히 어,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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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대필하지 않게는 아, 누구 형한테 편지 써라. 그러면 이제 어, 어떤 내용을 쓸까요? 이런 이런 내용을 이제 알려줍니다. 먼저 네가 쓰고 싶은 거 쓰고 내가 이런 내용도 첨가시켜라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사랑하는 형님, 누구누구 형님 계십니까?
이렇게 평안하시, 편안하시죠? 그래서 건강하신가요? 저희는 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내용이 다 비슷합니다. 이 편지의 서신의 내용. 어, 그럼 이것도 어, 이, 이 상황에서 이 서신의 편지의 인사말 내용들이 다 비슷한 것이죠. 아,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 에베소에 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의 뜻이다. 뜻. 뜻이 뭘까? 아, 헬라어는 텔레마라는 것인데 결심, 결의, 의지, 원함, 주권적인 기쁨, 뜻, 계획, 명령, 이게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이 의미를 우리도 어, 전달하고 대화하는, 내 뜻이야, 내 생각이야, 내 의지야. 우리도 이런 의미적인 걸 가지고 어, 사람들과의 또 어떤 사, 자녀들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게. 그래서 구원과 교회의 역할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으로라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기쁨과 하나님의 의지적 결정으로 해서 또한 명령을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결의된 의지와 주권적인 기쁨으로 계획된 원함과 뜻대로 된 것입니다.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것으로 된 것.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그래서 믿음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의 것. 구원도 예수님의 것, 하나님의 것. 교회도 예수님의 것, 하나님의 것. 역할도 예수님의 것, 하나님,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당신이 원하거나 하고 싶어서 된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겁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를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원하심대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구원이 일어났습니까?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가 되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선택이 됐습니까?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역할을. 저는 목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명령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지금 하고 있는 역할입니다. 여기 보면 그리스도 예수라고 나옵니다. 어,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이렇게 에, 번갈아가면서 사용합니다. 어, 근데 어, 보통 초기 서신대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clears throat> 인사말을 할 때 쓰고, 어, 나중에 어, 이제 말년이 돼갔을 때 육십 년대가 지나가면은 그리스도 예수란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그 내용 중에 또 서신 내용 중에는 예수 그리스도란 말을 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훨씬 많습니다. 바울의 서신들 중에서는. 어, 그런데 어, 어, 이 예수 그리스도로 어, 말하는 말은 아, 예수님의 사람이 먼저, 사람의 강조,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이시고 나의 대제사장 되시고 예언자 되심을 이렇게 이제 표현한다 이렇게 말하고, 또 먼저 그리스도 예수는 또 하나님의 어, 기름 부으심 그리고 사, 하나님의 어, 사람의 인성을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강조하는 내용도 있지만은 모든 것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정확하게 왜 이렇게 썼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 성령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 왜 성령께서 그리스도 예수라고 나에게 고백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성경에는 한 단어, 한 구, 한 문장들의 이 표현들이 또 전체적인 어, 이 단원, 이, 이들의 표현들이 어, 어떤 내용들인지 어떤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더 알아보길 바랍니다. 성령님께 기도하면서 또 이런 자료들을 찾아보시면서 알아보실 바랍니다. 사도라는 거예요. 사도. 어, 어, 아포스톨로스는데 어, 문자적인 보냄을 받은 자다. 어? 특별히 선택이 되어서 권위를 부여받고 파송된 사람을 말합니다. 사신, 신, 신. 어, 그래서 위임받아 가지고 어, 대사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는 전적인 권한을 부여해 준 겁니다. 사도. 그래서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이라면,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의지대로 원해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사도가 된 것이지 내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말합니다. 구원과 교회와 역할은 하나님의 전적인 뜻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선택해서 내가 원해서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성도라고 하면 성도, 하기오스라는 거룩한, 어, 정결한 어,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인데 헬라어에서는 이렇게 형용사지만은 어, 쓰임에 따라서 사람의 명칭들을 넣습니다. 인칭대명사. 그래서 인, 아, 인칭명사가 돼가지고 명사 역할을 합니다. 성도다. 우리나라 말로 성도, 거룩한 길을 가는 사람들이다. 근데 왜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까? 거룩하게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거룩하게 해주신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거룩하게 하는 자와 거룩하게 된 자를 하나님께 소속이 되게 만들었다라고 히브리서 우리 이 장에서 배웠죠. 여기 나십니까? <laughs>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은 거룩하게 해주신 분과 거룩하게 된 자가 함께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동생들을 온 세상에 수치감을 느끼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러워한다. 그래서 이 성도, 우리나라에서는 성도 그러면 어떻게 처음 와가지고 교회당 와가지고 어, 아무 역할도 없는 사람한테 성도라고 부릅니다. 예수도 안 믿어도 성도라고 부릅니다. 그냥 붙여. 우리 저기 어, 장례식장 가면은 그냥 뭐 어, 이제 어떻게 예수 믿고 어, 소천 받았을 때 앞에다가 성도라고 붙여. 잘못된 표현입니다. 좋은 표현입니다. 그런데 계급적인 표현을 가지고 있다면 잘못된 표현이겠죠. 바울은 성도일까요? 아닐까요? 성도입니다. 그래서 성도하고 목사하고 별개의 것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음, 후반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예, 이렇게 해놨습니다. 믿는 성도들, 이렇게 신실한 있는데 믿는 성도들과 신실한이 이게 거룩한 성도들과 하기오스와 어, 피스토가 같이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지만은 본문에는 어, 이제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믿는 성도들이라고 표현했는데 어, 개역개정에서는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사람이며 신실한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성도하고 신실한 믿고 있는 사람들이 구별된 게 아니라 거룩하면서 믿고 있는 사람들 표현된 겁니다. 그래서 이 새 번역에서는 믿는 성도들, 신실한 성도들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읽으면서 어, 또 개역개정을 봤더니 왜 이렇게 되었고 새 번역을 봤더니 이렇게 되었고 그럴까요? 이렇게 할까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의 길을 빕니다. 기원하는 거죠. 자, 근데 은혜와 평화를 참 많이 듣습니다. 은혜와 평화가. 근데 은혜와 평화는 누구에 속해 있는 거예요? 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거예요. 바로 자체가 은혜이고 자체가 평화입니다. 그래서 은혜 이퀄 예수라고 그랬습니다. 평화 이퀄 예수. 자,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축복이라고 그랬습니다. 자체가 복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이거를 떼어서 생각합니다. 은혜를 하나님과 분리시키려고 그러고 평화를 분리시키려고 그러고 사랑을 분리시키려고 구원을 분리시키려고 그러고 믿음을 분리시키려고 그러고 다 분리해서 시켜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게 우리의 이성적인 겁니다. 우리가 깨어진 이성, 하나님과 하나된 이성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깨어진 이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표현한 속성들, 이 성품들, 은혜와 평화, 하나님 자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하나님 자체이고 구원도 자체이십니다. 은혜가 바로 자체입니다. 자, 은혜는 가장 값비싼 것을 아무 조건 없이 받을 수 없는 자격이 있는 자에게 주는 것을 값없이 주는 것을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여러분 표현했습니다. 자, 나는 예수님이 평화를 주러 왔느냐, 다툼을 주러 왔다, 싸움을 주러 왔다. 그래서 자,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빛 가운데 어둠, 어둠 빛 가, 어, 어둠에 와버렸을 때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과의 다툼이 왜 일어날까? 불신자를 복음을 전할 때 왜 다툼이 일어날까? 당연히 다툼 일어날 수밖에 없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복음을 전할 때 다툼이 일어났듯이 나 또한 복음을 전할 때 그들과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망각하지 마시 바랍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거, 은혜로 믿음을 갖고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지 여러분이 믿어서 구원을 얻어낸 게 아니라는 착각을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바랍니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복음을 전할 때 저 사람이 왜 복음을 안 들을까? 나도 그랬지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은 후에 여러분이 어떠한 모습들이었는지를 성령께서 밝히 들춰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죠. 밝히 들려서 온 벌거숭이가 되어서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구체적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평화. 하나님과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평화. 예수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평화를 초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와 평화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이 평화가 있다는 것은 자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소개하는 겁니다. 어, 아까 특별한 역할, 사도라는 것은 특별한 역할을 한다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천국에서 보냄을 받은 사람이다. 어디에? 세상에. 이 세상은 어둠이고 통치하는 사단이고 바로 사단은 마귀 악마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보내졌다. 그래서 보냄을 받은 사람을 누구라고? 사도라고 그랬다. 그래서 이제 특별한 역할을, 사도란 역할이지. 그 역할들이 이제 끝나고 교회에 맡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부활의 증인으로 예수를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보낸 사람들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냈습니다. 예수님이 보낸 겁니다. 그렇다고 사도가 된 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심과 보내심, 그래서 소명과 사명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또 우리를 보내셔서 사명 역할을 합니다. 자, 각자의 역할이 있지만은 교회의 각자의 역할이 있지만 진짜 모든 사람의 역할은 뭐예요? 하나님께 부르셔서 이 땅에 교회를 이루어 있다는 건 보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가 역할하는 게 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생명을 얻게 하고, 이 교회는 뭐예요? 서로가 지체가 되어서 서로를 세워주고 예수를 아는 지식의 분량까지 자라가는 겁니다. 자, 이게 보내심, 부르시고 보내심을 받은 모든 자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어, 사도 우리도 어, 이제 보겠지만 사, 어, 어, 에베소 사 장에 거기에 또 역할들이 있었습니다. 왜? 성도들을 세워주기 위해서 필요했다는 것이죠. 누가 그걸 세웠다, 필요를 알았다고? 하나님이. 그리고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부활과 십자가의 증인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에베소 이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자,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 이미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데 이 땅에서 보내셔서 살고 있기 때문에 아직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이 보내셔서 여기 와 있고 아직 이제 우리는 당연히 하늘나라에 들어갈 존재들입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고난을 통해 순종을 보여주셨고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계속해서 아버지와 사랑의 관계와 질서를 유지한 겁니다. 우리도 그러니까 아버지와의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 질서를 유지해야지만이 내 본향이 들어가는 건데, 이걸 들어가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아들로서 딸로서 사는 겁니다. 예수님 사신 같이. 그래서 부활과 십자가의 증인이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으로 보냈습니다. 자, 아버지가 아들을 보낸 같이 아들도 자신의 제자들을, 동생들을 세상에 보낸 겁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부름을 받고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게 안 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들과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자, 이걸 가장 먼저 역할을 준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역할을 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나중에 목사와 장로들, 어, 또 집사들, 여러 역할들을 준 사람에게 역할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사, 모든 성도들의 역할입니다. 모든 성도들의 역할이에요. 그러면서 뭐요? 끝날 때까지, 이 세상이 마지막 될 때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함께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자, 예수님이 가르쳐 준 것을 그대로 지키는 겁니다. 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예수의 명령은 듣고 행하는 겁니다. 듣고 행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 마지막에 이제 올라가시기 전에 부탁한 말씀.
같이 한번 읽어 시작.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참 마침내 땅 끝에서 이르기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직 약속된 성령이 오시지 않았던 예수님이 약속된 하늘 보좌에 올라가시고 열흘 후에 약속된 성령, 성령 오셔서 모든 사람을 예수 믿게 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다 가만히 있어. 너희가 진짜 내 증인이 된다는 것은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능력이 너희를 휘어잡고 너희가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서 소유하고 이 말입니다. 받고 있다는 것은 능력 받고 성령님 상관이 성령 자체, 근데 성령의 그 능력, 능력 대신 그 부분을 우리가 받고 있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말해요. 지속적인 연결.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을 받은 자이고 성령으로 거듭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성령의 능력은 성령의 지시하는 대로 하는, 성령의 충만은 성령이 지시하는 대로 하는 겁니다. 누가 증인이 해주겠다고 성령님이. 성령님이. 여러분이 증인하겠다고 해서 증인은 안 세워줍니다. 성령님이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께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일의 증인입니다. 그러면서 성령이 임하니 성령이 임하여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성령 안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의 약속대로 증인이 된 것입니다. 자, 이제 고백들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작품도 기뻐하시는 대로 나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셔서 이제 십자가 부활의 증인으로 세우셨습니다. 성령께서 나를 증인으로 내세웁니다.